헌재가 국회 측의 요구를 들어주느라고 검찰에 자료를 요청한 사실 어제 전해드렸었는데 그걸 검찰이 거부를 했습니다. 화면 보겠습니다. 자, 검찰에 국무위원 수사 기록을 보게 해달라라고 이제 국회에서 요청을 했죠. 그리고 헌재가 이걸 수락했습니다. 변론이 다 끝났는데도 수락을 해준 거죠. 여기서부터 좀 왜 그랬을까라는 궁금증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검찰 측에 자료를 요청했는데 검찰이 수사 기록 지금 제출할 수 없다. 거부를 한 겁니다. 그래서 검찰은 수사 조서를 헌재에 제출하는 건 아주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없었다면서 이제 요청을 거부한 건데, 애초부터 김광선 변호사님, 헌재가 국회 소추단 측의 요구를 들어줬던 것도 무리수라는 지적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저는 헌재를 좀 이해할 수 없어요.
헌재를 이해할 수 없다?
이것은 이념적으로 좌냐 우냐 이걸 떠나서요.
네.
일단 재판이 변론 종결이 됐잖아요.
네.
그동안 67일간 재판이 있었어요. 그러면 그때 등사기록, 수사기록을 인증등본 신청하려면 그때 했어야죠. 근데 이미 시간이 지났고 변론 종결까지 됐잖아요.
네.
그런데 이걸 신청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걸 왜 받아주냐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증거에 관한 어떤 결론을 내기 전에 증거에 관한 판단은 변론 종결 전에 제출한 증거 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걸 받아준 것도 첫째 이해가 되지 않고, 두 번째는요. 원칙적으로 형사재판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현재 수사 중이거나 재판 중인 사건에 대해서 인증 등본 신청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 수사기를 요구하면요, 검찰, 경찰 다 거부를 해요. 왜냐하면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번 대통령과 탄핵 때는 이제 검찰이 아마 너무 중대한 사유니까 해줬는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원칙적으로 형사재판에서는요, 인증등본 신청을 수사하거나 재판 중인 사건을 해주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받아들였는지 그 이해가 좀 되지 않는 측면이 좀 있다 이렇게 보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우리 이제 대통령 탄핵 심판 때는 수사기록을 받았는데 헌법재판소의 법에 의하면 수사기록 송부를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규칙에는 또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법이 우위이기 때문에 규칙은 사실은 상위법을 위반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는 규칙에 의해서 수사기록 요청을 해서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헌법재판소의 법에 보면 수사기록 요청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거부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더군다나 재판 중이고 수사한 사건에 대해서는 인증등본을 못 해주게, 안 해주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면 여러 가지 법적 이름에도 불구하고 더군다나 재판이 다 끝난 사건에 대해서 왜 헌재에서 이걸 들어줬을까? 그것은 뭔가 만약에 수사기록을 받아봤으면 또 이걸 가지고 증거를 쓰려고 하면 변론을 또 재개를 합니다.
네.
그럼 재판은 또 굉장히 뒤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헌재가 그럴 리야 없겠지만 이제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하고 한덕수의 탄핵 심판을 가지고 선고에 있어서 좀 저울질을 한 게 아니냐. 그런 추론을 할 수 있는 여지를 헌재에서 충분히 제공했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헌재가 지금 꼼수를 부리고 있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권 원내대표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한덕수 총리 탄핵 소추는 국정조사 특위에서도 검찰에서도 아무런 혐의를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검찰도 한덕수 총리를 기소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 검찰 수사 기록을 받아서 무엇을 확인하겠다는 겁니까? 헌법재판소가 국정운영은 어떻게 되든 말든 오로지 민주당의 이익을 위해 한덕수 총리의 직무정지를 장기화시키기 위한 꼼수입니다.
네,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는 헌재가 꼼수를 부리고 있다. 그러니까 국회 소추단이 갑자기 최종 변론이 끝났는데 추가적으로 검찰 측에 조서를 좀 달라 이렇게 요청하고 이를 또 헌재가 받아들여준 것은 일종의 꼼수다 이런 주장인 건데요.
네.
조경현 변호사님, 이게 지금 한덕수 총리 탄핵 선고 일정을 늦춰서 윤석열 대통령 선고랑 맞추고 그 전에 벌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혼란들을 민주당이 좀 미연에 방지하려는 술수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글쎄요, 헌재가 뭐 굳이 그런 고려를 할까 싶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이 헌법재판소 지금 모든 탄핵 심판, 대통령 탄핵 심판을 비롯해서 뭐 맹목적으로 비판하는데 뭐 비판 자체야 얼마든지 해도 좋은데 일관성은 있어야죠. 마은혁 재판관 임명하지 않은 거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이요. 변론 종결됐고요.
네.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선고 일정이 잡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주 이틀 전 토요일에 그 최상목 대행 측에서 국회 의결 절차가 없었다는 절차 위반을 이틀 전에 제기합니다. 그래서 의견서 제출하니까 변론 재개하고 양측의 의견 내게 하고 다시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때는 왜 아무 얘기 없었죠? 똑같은 거 아닙니까? 헌법재판소가 변론 종결을 했지만 국회 측이 요구하는 증거도 검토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을 다시 한 거고, 그건 당연히 8인 전체 평의에서 만장일치로 결정을 했을 겁니다. 그럼 무슨 문제가 있는 겁니까? 여기에 어떤 정치적 고려를 해서 대통령 탄핵 일정과 한덕수 총리의 탄핵 일정을 조율을 해서 그게 누구에게 유리하게 어떤 정치적 고려를 하고 이런 부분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까지 헌법재판소는 일관된 원칙을 갖고 진행해 오고 있고요. 다른 사건에서도 똑같이 진행된 바가 있기 때문에 이 증거 신청을 지금 와서 채택해 주었다고 해서 특별히 다른 어떤 정치적 목적과 고려가 있었다고 비판할 것은 아니고요.
네.
비판하려면 일관성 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김 대변인님,
알겠습니다.
짧게.
하나만 더요.
네.
이 마은혁 재판관을 지금 최상목 대행이 임명해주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헌법재판관들은 헌법재판소에서는 빨리 임명하라 이렇게 판결을 냈는데 최상목 대행이 임명해주지 않고 버티고 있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한 내부적인 반발 기류가 있었다라고 저희 어제 TV조선에서 취재가 됐거든요.
네. 네.
이제 이런 기류들도 한덕수 선고를 늦추고 국회 손을 들어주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헌재가 여러 가지 의심을 살 만한 행동을 너무 많이 하는 게 한덕수 권한대행 관련해서 심판은 1, 2주 안에 나올 거다 그런 생각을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한덕수 권한대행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늦어지면 최상목 권한대행이 일종의 압박을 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왜냐? 한덕수 권한대행은 사실 이번 주나 다음 주 초에 한덕수 권한대행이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 문제에 대해선 대행의 대행보다는 대행으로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더 낫다. 그런 어떤 의견이 중론이었단 말이죠.
네.
그런데 이게 늦어지면 최상목 권한대행으로서는 일종의 압박을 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기현 변호사님의 말씀에 대해서 한마디만 제가 좀 덧붙이자면 저희는 일관된 입장입니다. 뭐냐면 헌재가 민주당을 위해서 뭔가 자꾸 한덕수 관련해서는 빨리 진행돼야 되는데 늦추고 마은혁 관련해서는 굉장히 빨리 하고 있다. 이거는 국민들과 국민의힘이 지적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 관련해서 그때 변론이 재개된 거는 저희가 재개를 요청한 게 아니라 저희는 당연히 각하될 상황이었다고 보는 겁니다. 근데 헌재가 변론을 재개하면서 더 늦췄다. 저희는 그렇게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윤통의 탄핵 심판 결과를 뭐 차치하더라도 한덕수 총리에 대한 어떤 결과는 기각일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게 어떤 법조계의 시각인데, 혹시라도 기각이 먼저 나온다면 더불어민주당이 무리하게 탄핵 소추를 남발했던 부분에 대한 지적을 좀 피하고 싶어서 이걸 늦추는 것 아닌가, 뭐 이런 지적들도 함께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찌됐든 국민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은 윤석열 대통령의 뭐 탄핵 기각 여부, 인용 여부, 뭐 선고 시점 뭐 이런 것이 아닐까 싶은데, 어제 구치소 앞에서도 전한길 씨가 윤 대통령을 향해서 편지를 낭독했는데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고 민주당이 집권하고 나면 저런 것도 이런 것도 없습니다. 이제 저렇게 욕하고 이러면 아마 반동 문제가 돼가지고 그냥 이리 용서 안 하겠죠, 그죠? 조만간 있게 될 헌재 심판 역시 대통령 탄핵소추안 각하 또는 기각의 결정이 날 것이고 대통령 직무 복귀하시게 될 테니 그때까지 조금만 참고 견뎌 주십시오.